첫 소식입니다. 작년 서울시 전체 민원 건수의 절반 이상이 불법 주정차 관련 민원이었습니다. 마포구가 부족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아현시민주차장을 개장했는데요. 아현시장 활성화와 방문객들의 편의성이 증대될 걸로 기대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오일 아현시민주차장 개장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개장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내빈, 지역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새로 들어선 아현시민주차장은 주차 공간 부족 해결과 아현시장 활성화를 위해 조성되었으며 지하 이 층 규모로 백삼십이 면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사천구백칠십오 제곱미터 규모의 주차장 상부에는 사람 중심 공원이 들어섰습니다. 청명한 가을, 주차 걱정 없이 아현시장과 공원 방문하셔서 편안하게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채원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